자, 우리가 늙는다는 게 뭐예요? 이게 늙는 거예요. 자, 힘든 일이 있어. 병이 들었어. 어떻게 돼? 이거부터 처지기 시작해. 다시 젊어지는 게 뭐야? 이거 세우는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들 보시면 진짜 지팡이 짚고 가다 진짜 힘들잖아. 그럼 어떡하냐면은 이걸 들어갖고 이러고 갔어.
되게 편안하네.
얘가 올라가야지 허리가 생겨요. 얘가 무너지는 순간에 배는 나와.
5년 살고 올 2년
완전히 거북목이야. 지금 아주 돌덩어리야. 지금 여기 다 뭉쳐져 있는 거예요. 얘가 기분 자, 평상시 걸어보자. 평상시 그냥 걷던 대로 걸어보세요. 지금 팔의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어깨 쪽 쪽이 다 처졌어, 축 처졌어.
그럼
자, 다시 드세요. 자, 첫째가 뭐냐면 오늘부터 그동안에는 걸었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갔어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정확하게 이 시간 여기서 나가는 순간에 무엇이 달라져야 돼? 먼저 이거부터 딱 드는 거부터 연습하세요. 펴! 가슴 딱 들어. 그렇지. 그래서 생각을 하는 거야. 아직까지는 걸었지만 오늘부터 날아가는 겁니다. 날아가는 거야. 어떻게 날아가? 가슴으로. 자, 기분 좋게 그냥 위로. 자, 준비 시작. 자, 쭉쭉. 그렇지. 여기서 쭉. 하나, 둘. 오케이? 제가 여기서 이제 요 느낌을 드릴 거야. 그걸 몸으로 느끼는 거야. 몸으로. 그렇지. 자, 준비 시작. 자, 이 느낌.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여기 각도가 되게 커져요. 이 각도가. 팔 움직이면 이 팔 움직임 각도가. 자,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가 풀어져 나간단 말이야. 여기가. 어? 그러니까 평상시 여기 잘 뭉치세요? 안 뭉치세요?
엄청.
아파요? 안 아파요?
엄청 아팠는데.
엄청 걸을 때 그냥 힘나게. 자, 시작. 자, 이렇게 걸으면 팔이 저절로 흔들리는. 자, 스톱. 팔은 일부러 흔들면 다쳐요. 일부러 흔드는 게 아니라, 자, 따라하시면 팔은 흔들리게 걷는 겁니다. 흔들리게. 여기에 힘을 빼놓고 위로 가슴을 들면 팔은 저절로 흔들려요. 근데 팔에 힘을 주고 이렇게 하는 순간에 앞으로 매달려 있는 거죠. 어깨. 자, 그냥 가슴 손으로 기분 좋게 들어버리면 얘는 저절로 흔들려.
신는 순간 허리와 가슴이 쫙 펴지는 워킹화 스워커. 꼿꼿한 90도 자세의 본능을 깨운다. 왜 꼿꼿하게 서야 하는가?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해 보입니다.